구원의감격교회 2020년 10대 뉴스. 돌아보아 프로젝트. 상반기 하반기 두 번에 걸쳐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돌아보아 프로젝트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서로 격려하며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나눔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교회 유튜브 채널, 교육부서 유튜브 채널. 올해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더욱 풍성한 교제를 위해 4월 19일 교회와 10월 10일 교육부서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실시간 예배 실황과 말씀 묵상, 행사 영상 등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교회의 예배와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추수감사 찬양. 온 교우들의 찬양축제, 추수감사 찬양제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19로 대면 예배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온 교우들의 목소리를 담아 마라나타 찬양을 영상으로 만들었고, 찬양대와 찬양단이 연합하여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를 찬양했습니다. 영상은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முகத்தில் இருக்கிற Expression
인도 선교. 오랜 시간 기도하며 준비했던 인도 단기 선교.
ரொம்ப நான் நேசிப்பேன்.
선교 일정과 선교 사역 가운데 주님의 세밀하신 도우심이 미치지 않은 것이 없을 만큼 모든 것을 주관하신 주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선교지를 방문한 선교팀과 선교를 위해 중보기도한 교우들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선하게 인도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줌 미팅, 큐티 모임의 시작. 코로나19로 인해 모임이 제한된 상황 속에서 큐티를 통한 셀 모임에 대한 비전을 주셨고, 교역자 모임으로부터 시작된 큐티 셀 모임이 온라인 줌을 통해 젊은 남성과 여성 셀리더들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2021년 전교인이 큐티를 통한 풍성한 나눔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영아부 신설. 교회가 입당을 한 후 새롭게 등록한 젊은 새가족과 축복으로 허락하신 많은 자녀들로 인해 영아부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영아들과 부모님들이 보다 은혜롭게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영아부 예배를 신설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 어린 자녀들과 부모님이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거리두기 예배. 올 한 해 코로나19 상황에서 정부의 방역 지침에 협조하고 교우들의 안전을 위해 거리두기를 지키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체온 측정과 손소독, 출입 명부를 작성하고 공간별 예배 인원을 제한하여 모였습니다. 속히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법인 등기 이전 고시. 오랫동안 기다렸던 예배당 등기 절차가 마무리되어 올해 12월에 법적으로 소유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교우들이 마음을 모은 새 성전을 통해 주님께서 부어주실 부흥의 은혜를 소망해봅니다. 제자대학 교재 제작. 우리 구원의 감격교회에 있는 양육반과 제자대학 일기 교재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1년여에 걸쳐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교역자들이 함께 연구하여 교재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2021년부터 새로운 교재로 진행될 양육반과 제자대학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말씀 읽기 챌린지. 비대면 예배 상황이 계속됨에 따라 부르신 곳에서 전심으로 예배드리는 교우들과 함께 말씀 읽기 챌린지를 진행하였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장 한 장 릴레이로 읽으며 말씀 공동체의 끈을 이어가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